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앞두고 오늘 이 새벽 주님의 날 주님께 나와서 엎드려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낮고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이 성탄을 생각하며 앞두고 성탄의 모든 한순간순간 아버지 하나님 날 사랑한다는 주님의 아름다운 놀라운 증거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성탄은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대한 아름다운 감동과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복된 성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이 새벽을 깨우며 달려나와 주님을 예배합니다. 성탄의 주님께서 예배를 받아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한없는 그 사랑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 양원의 성도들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품어주시고 안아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주님 품에 안겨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추운 날 겨울의 이 냉혹한 찬바람을 가르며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주님, 그만큼 우리의 삶에 간절함도 있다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무엘하 16장, 사무엘하 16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1절부터 4절 말씀 이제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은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의 복된 날입니다. 주님과 함께 은혜롭고 또 축제가 있는 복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께 큰 영광과 기쁨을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이 굉장히 춥죠? 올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인 것 같습니다. 지난 어제는 교회에서 잠을 잤는데 교회가 춥네요. <laughs> 굉장히 이게 우풍이 있다 보니까 추워요. 밖에 나가 보니까 뭐 너무 쓸쓸한데요. 꽁꽁 얼고. 예. 우리 권사님들 모자 쓰고 다니셔야 됩니다. 예, 혈압 있으신 분들 모자 쓰시고 따뜻하게 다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찬바람을 또 가르면서 주님 전에 나오셨네요. 참 전천후의 믿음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뭐 어른들이 그런 말 많이 하셨죠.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얼마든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에게 길을 만드시고 길을 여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다면 어디든 길이 있습니다. 홍해 앞에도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바닷속의 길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마치고 돌아올 때 사막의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분이시죠. 항상 그분에게는 길이 있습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길을 내시는 분이시고요. 항상 그분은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 어떤 어려움을 당하든 분명한 것은 그분과 함께 손잡고 동행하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는 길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영적으로 깨어서 그분과 함께 착 달라붙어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힘들면 힘들 때일수록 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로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정신력도 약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분주해지고 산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는 실수하고 이럴 때 우리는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고 하는 그 문제와 사건과 상황 앞에 나를 내어던지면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더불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여러분 그분과 함께 꽉 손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교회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어려울 때가 여러분 참 위기의 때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려워서 위기가 아닙니다. 어려움 때문에 사람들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이 정신줄을 놓기 때문에 그래서 위기인 거예요. 예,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성도들이 더욱더 깨어있고 성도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리고 정신줄을 굳게 붙잡고 우리 주님 꽉 붙잡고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기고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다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풀어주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냥 이런 이야기들 속엔 아주 치열한 그런 인생의 문제들과 더불어서 영적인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은 보면 볼수록 참 은혜롭고 깊이가 있고 또 귀한 교훈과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그냥 아무런 의미도 없이 써놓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가 살펴보면 다 보여요. 근데 우리가 생각 없이 읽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도대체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나에게 뭘 말씀하고자 하는 거지? 하고 자꾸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하시는가 주의 음성 들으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성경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은 꼭 우리에게 적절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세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의 소식을 듣고 정신없이 도망을 치게 되지요. 그렇게 도망을 치면서 그러면서도 다윗은 여러분 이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이제 도망길에 오르게 되지요. 신발도 신지 못한 채 눈물을 흘리면서 울며 울며 그렇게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얼마나 다윗의 마음이 무너졌겠어요. 남도 아니고 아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아버지 죽이겠다고 여러분 왕궁 예루살렘 성으로 쳐들어 올라오는데 다윗이 도망을 가면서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어요. 몸도 마음도 막 무너지고 굉장히 힘든 상태였지요. 그런데 이때에 느닷없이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이 시바가 누구냐면 요나단의 아들이 하나 살아있었어요. 몰래 데리고 도망을 치다가 떨어뜨려서 다리를 저는 아들 므비보셋이잖아요. 다윗이 왕이 되어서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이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잘 대우해 주잖아요. 그래서 사울 왕의 할아버지의 땅들을 다 주고, 그리고 왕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그를 극진히 대우를 해줬거든요. 이 므비보셋의 사환이 종이에요. 자, 그런데 이 시바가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왕 앞에, 다윗 앞에.
근데 그냥 나타난 게 아니고요, 잔뜩 먹을 걸 싸갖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니까 이 다윗도 깜짝 놀랐어요. 왜 여기서, 내가 왜 여기서 나와? 이 다윗이 깜짝 놀란 거예요. 내가 왜 여기서 나와? 이렇게 깜짝 놀란 거죠. 나올 자리가 아니거든요, 시바가. 2절 말씀 보세요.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나타난 것도 이상하고 도대체 잔뜩 싸갖고 온 것도 이상하고, 다윗은 이상함을 느끼긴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들어보세요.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을 타게 하고. 참, 여러분 보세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래서 떡과 포도주와 나귀와 이걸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건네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시바는 다윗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므비보셋을 버리고 자기의 주인을 버리고 다윗에게로 달려왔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이 묻습니다. 시바에게 네 주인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었더니 이 시바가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예루살렘에 있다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에서 뭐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나의 손에 돌리리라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말은 여러분, 이제 이 므비보셋이 다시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다윗을 버렸다는 말이죠. 여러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함을 통해서 시바는 지금 여러분 이번 기회에 모든 므비보셋의 재산을 내가 다 얻고 와 다윗을 통해서 뭔가 큰 걸 하나 얻어내고 싶었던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에 다윗은 속아 넘어가고 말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그래, 므비보셋의 것이 다 내 것이로다. 왕이요, 내가 왕께 절하나이다. 그렇게 서로 속이고 속는 사건이 오늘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윗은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어요. 얼마나 힘든 때예요. 몸도 마음도 다 무너지고 지치고, 여러분 집중력은 떨어지고, 여러분 그런 다윗은 너무너무 분별력도 떨어지고 지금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경황이 없어요. 경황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뭔가 의심은 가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지 못하고 좀 더 주님께 묻고 주님께 기도하며 깨어서 모든 것들을 정상적으로 잘 판단하지 못한 채 시바의 이와 같은 음모에 빠져들어서 저런 여러분 이렇게 실수를 저지르게 되는 다윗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저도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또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우면 사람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몸도 마음도 쇠약해지고, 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총명과 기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어렵고 힘든 그 상황도 어렵지만 사실은 그 상황보다도 그 상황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어요. 우리를 분별력을 떨어뜨리게 만들고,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고, 우리를 미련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고, 우리의 정신을 분산시켜버리고, 그래서 여러분 더 위험한 거예요. 이럴 때 가만히 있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이 시바와 같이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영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울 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떻게 하든 다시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며 영적 회복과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믿는 믿음 안에서 깨어서 주님과 함께 문제를 잘 풀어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는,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되면 악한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기 때문에 그래요. 시바와 같이 우리를 속이고 여러분 뭔가 우리에게 실수를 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일을 행하도록 만드는 이와 같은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해오고 삼키려고 달려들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참 위기의 때가 바로 힘들고 어려운 때가 위기의 때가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잘 살피셔서 나라와 민족이 위기가 될 때, 또 교회가 어려움에 처할 때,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힘들고 어려울 때, 또 내 인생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더욱더 힘을 다해서 우리 주님을 섬기고 기도하고 깨어 말씀 보고 봉사하며 우리의 신앙의 줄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잠시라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문제와 상황에 빠져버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바닷속 깊이 파도를 보며 두려워서 여러분 빠져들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 주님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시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위기에서 이기고 승리하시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여러분 그 승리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합시다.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실수하기 쉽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는 넘어지기 쉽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속기 쉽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잘못하고 넘어질 수, 실수하고 아버지 하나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주님, 힘들고 어려울 때 정신 바짝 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어려움들을 지혜롭게 승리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주여 삼창.